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사흘 만에 삼백 명대에서 사백 명대로 다시 늘어났다. 기존 방역 대응 체제로 좀처럼 확진자 규모가 줄어들지 않는 가운데 방역당국은 이날 국내에 첫 출하되는 코로나십구 백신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이십사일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이날 영 시 기준 국내 발생 신규 확진자가 사백십칠 명, 해외 유입 확진자는 스물세 명이 각각 확인돼 전날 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사백사십 명이었다고 밝혔다. 전날보다 여든세 명 증가해 지난 이십일일 사백십육 명 이후 사흘 만에 신규 확진자 규모는 다시 사백 명대로 늘어났다. 국내 누적 확진자 수가 팔만 팔천백이십 명으로 늘어난 가운데 현재 격리 중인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칠천사백구십사 명으로 집계됐다. 위중증 환자는 전날보다 여덟 명 감소해 백사십 명이 됐고 사망자는 세 명 증가해 천오백칠십육 명이 됐다. 서울과 경기를 중심으로 확진자 수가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고 광주 등 일부 지역에서도 상대적으로 많은 신규 확진자가 보고됐다. 전날 서울에서 백사십사 명, 해외 유입 여섯 명, 경기에서 백사십삼 명, 여섯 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고 인천에서는 열여덟 명, 한 명, 이 확진 판정을 받았다. 수도권 전체 신규 확진자는 삼백오 명, 열세 명 이었다. 광주에서 서른다섯 명의 대규모 신규 확진자가 나왔다. 콜센터가 밀집한 비콜 고객센터 건물에 입주한 라이나생명 콜센터에서 스물다섯 명의 대규모 집단 감염이 발생한 여파다. 스물다섯 명의 확진자 중 콜센터 직장 접촉자가 스물두 명이었고 가족과 밀접 접촉자가 각각 두 명, 한 명씩 감염됐다. 대구에서 열아홉 명, 두 명, 경북에서 열여덟 명, 세 명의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고 부산 열세 명, 충남 열두 명, 강원 아홉 명, 전북 여덟 명, 경남 여덟 명의 확진자 수도 상대적으로 많았다. 방역당국은 주말 검사량 감소로 인해 그간 확진자 수가 다소 줄어들었던 결과로 풀이했다. 좀처럼 확진자 수가 뚜렷이 감소하는 모습을 보이지 못하지만 방역당국은 이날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국내 첫 출하된다는 소식을 강조하며 백신 접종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이날 경북 안동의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공장에서 위탁 생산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칠십오만 명분이 경기 이천의 물류센터로 이동한 후 이십육 일부터 국내 첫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요양시설 및 요양병원의 육십오 세 미만 대상자를 상대로 실시된다. 정세균 국무총리는 이날 경북도청에서 열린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에서 이번 백신 출하를 두고 고대하던 일상회복으로의 첫걸음을 떼는 것이라며 국민 여러분께서도 코로나 극복을 위해 새롭게 시작하는 이 희망의 여정에 함께해 주실 것을 부탁드린다고 말했다.